네, 안녕하세요. 미니잴리빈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여기 통에 있는 이거 지우는 거 할 거예요. 제가 이렇게 티셔츠를 매일 똑같이 입고 있는 게 아니고요. 오늘은 티셔츠를 좀 바꿔봤는데 하루에 동영상을 많이 찍기 때문에 <laughs> 좀 이해해 주시고요. 네, 이거를 지울 때는 이 뭐가 그려져 있는 통 준비해 주시고 아무 색이나 괜찮아요. 저는 빨간색 그 진홍 그런 거 준비해줬어요. 아무 매니큐어나 상관없고요. 또 아세톤, 그 다음 화장솜이 필요해요. 근데 화장솜도 그 아무 무늬가 없는 거가 되게 안 지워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선 있는 거 해주시면은 더 좋아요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 매니큐어를 따주셔서 저는 여기서부터 지울 거니까 이게 다 가려질 정도로 이렇게 매니큐어를 칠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마르기 전에 빨리 해주셔야 되거든요. 화장솜에 묻혀주셔서 지워주세요. 근데 제가 방금 되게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이거 한번 칠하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는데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반복해서 조금 됐어요. 이렇게 좀 찌꺼기가 좀 남아있긴 한데 이거 계속하면 지워지거든요. 제가 이거 다 지우고 올게요. 네, 제가 이 통을 이렇게 깨끗하게 했는데 빨간색으로 해서 그런지 여기 앞에가 빨간색으로 물들었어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아세톤 냄새가 진동을 하고요. 음, 미사사에서 이렇게 하얀 통 구매 안 해도 이렇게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힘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, 제가. 그렇게 깨끗하게도 되지는 않지만 힘들게 좀 되는데 돈 주고 사는 것보다 그냥 힘쓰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. 여기부터는 아무것도 없는데, 어, 요거 뭐지? 있네요, 여기. 여기 들어있었어. 네, 이상으로 미니잴리빈의 통 이거 지우는 거 마칠게요. 이게 원래 이렇게 생겼던 거예요. 마칠게요. 안녕.